아니, 귤이 그랬는데. 잡아줬는데.
어머머. 어, 미안해. 껍질 다 먹겠다.
아,
응.
대단하네.
이 맛, 새콤해, 새콤해.
약간 새콤한데 맛있는가 보다.
어. 네.
처음 먹어봐요.
약의 맛을 느끼네.
음, 음, 음.
처음 먹어봤어.
와, 그게 아버님이 이제 저거 아랫니에 사용을 가윤이 알려주셨다.
응?
엄청 배워 먹는 것 같다.
어.
어머, 먹었어, 이거?
어.
오.
아니 아까 껍질 처음에는 못 가더니 뭐 그 다음에 막 계속 가잖아.
다 떴어, 다 떴어. 응. 어머, 그러네. 이거, <laughs> 가윤아.
응. 이제 이빨에 사용을.
이거 좀 잡아줘.
음.
어, 어.
음. 네.
근데 너무 크게 베어 먹으면 안 되잖아.
응.
응, 요거.
그거 할라.
아, 오.
그쵸.
음, 음.
네.
맛 들렸나, 이제 이거.
알아버렸다, 이제.
와.
맛을 알아버렸네.
네.
무기네. 이거 무기네, 이거. <laughs>
에. 네.